어, 그대가 나를 불렀느냐?
네, 제가 당신을 불렀어요.
그대는 아름다운 눈을 가진 존재구나. 하지만 난 너무 지쳤단다. 이제는 쉬고 싶구나.
어째서죠?
더는 과오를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거라.
그래도 저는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나는 쉬고 싶다고 말했거늘 어찌 그대는 내 힘을 그토록 원하는가? 강한 힘만으로 동료를 지킬 수 있는 건 아니란다.
하지만 저는 진심이에요.
끈질긴 아이로구나. 그 가녀린 몸으로 나와 맞서다니.
미안해요. 저는 그저...
그럼 그대에게 하나만 묻겠다. 만약 내가 그대를 배반한다면 그대는 나를 처단할 용기가 있느냐? 망설임 따위 찾아볼 수 없는 솔직한 대답이구나.
어, 그게...
하지만 그대의 마음은 알았다. 그 눈은 거짓을 말하고 있지 않으니까.
네.
좋다. 그대의 힘이 되어주마. 하나, 큰 기대는 하지 말거라.
고마워요. 당신과 함께해서 기뻐요.
그래, 어쩌면 그대는 내 추악한 미래를 바꿔줄지도 모르겠구나.
여왕님? 여기 계셨군요.
응? 그대가 내게 무슨 볼일이지?
아, 감미로운 노랫소리에 이끌리다 보니 저도 모르게.
부끄럽구나. 누군가에게 들려줄 만한 목소리는 아니었을 터.
저에게는 무척 아름다운 목소리였어요.
고맙구나. 두통이 있을 때면 혼자 노래를 부르곤 했단다. 내 유일한 낙이지. 과거의 일을 돌이켜보느라 잡념이 많아진 거겠지. 그대가 염려할 건 없단다.
어, 네.
그런데 그대는 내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구나. 말해보거라.
저기, 그게... 여왕님이 괜찮다면 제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재미있는 아이로구나. 내게 노래를 선물하겠다니.
님이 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거늘. 그럼 사양하지 않으마.
네. 그럼 부끄럽지만 시작할게요.
어, 어. 미안하다. 두통이 더 강해지고 있구나. 노래를 멈춰다오.
어, 저는 아직 첫 음절도...
아니야. 이미 그대는 충분히 노력했어. 훌륭했다.
어, 갑자기 어딜 가시는 건가요?
두, 두통이 다 나아진 것 같으니 잠깐 산책이라도 다녀오마.
아까는 두통이 더 심해지셨다고 하셨었는데. 여왕님, 이 거울은...
그대는 그 거울이 신경 쓰이느냐?
네, 여왕님. 무척이나 예쁜 거울이에요.
이건 진실만을 비추는 신비로운 거울이지. 정 원한다면 보는 것을 허락하마.
네.
그대는 거울 속에 무엇이 보이느냐? 그대는 식욕이란 감정에 충실하구나.
여왕님, 이 거울 순 엉터리예요.
너무 실망하지 말거라. 거울도 가끔 실수할 때가 있을 테니.
하지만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이 진실이라면 조금은 무섭네요.
<laughs> 감추어진 진실은 누구든 무서운 법이란다.
그럼 여왕님은 거울 속에 무엇이 보이시나요?
그대는 진정 내 모습이 궁금하느냐? 그대가 두려운 건 나와 마찬가지겠지. 어디 보자. 음, 거울 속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구나.
여왕님.
미안하구나. 잠시 혼자 있고 싶구나. 잠시 자리를 비켜주지 않으련?
아, 네, 여왕님. 여왕님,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
한결 나아졌단다. 지난번에는 그대에게 걱정을 끼치고 말았구나.
아니에요. 기분이 좋아지셨다면 다행이에요. 어, 어?
음, 요 녀석 얌전히 있어야지.
그대의 눈에는 신비롭게 보일만 하지. 평범한 아이는 아니니까 말이야.
음, 어, 이 아이는 여왕님의 친구인가요?
어찌 보면 친구라 부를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썩 좋기만 한 관계는 아니지.
사이가 안 좋은 건가요?
글쎄, 이 아이는 성목이 내려준 내 수호령이란다. 언제 어디서 바다의 마녀로 추락할지 모르는 나를 감시하는 특별한 존재지. 독선과 오만에 빠져 추악하게 변해버린 미래의 내 모습이지. 이 아이에겐 미리 이야기해두었단다. 만에 하나 내가 추악하게 변해버린다면 내 숨통을 끊어달라고 말이야.
너무 슬픈 이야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 이 아이에게도 나에게도.
여왕님,
어느샌가 또 우울한 이야기를 하고 말았구나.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거라. 그것이 바로 너의 몫이란다. 이제 잠이 들었군. 자는 얼굴을 보고 있으니 조금은 나도 마음이 놓이는구나. 세리아드, 진실을 마주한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거란다. 특히 바다의 마녀로 변해버릴 미래를 알고 있는 나로서는 말이지. 어쩌면 내가 널 만난 건 여신이 내린 또 다른 벌이겠구나. 너와 함께 미래의 나를 마주하고 과거 여신에게 저지른 오만의 죄를 곱씹어라, 인가. 정말이지 지독한 여신이 따로 없구나. 그 여신은 언제까지 나를 괴롭혀야 속이 풀리실까? 물론 이 목숨을 다하더라도 오만이란 낙인에서는 영원히 벗어날 수 없을 테지. 그런데 이상하구나. 조금 전까지 무언가를 믿고 있었을 터인데 지금은 불안해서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만약 절망을 맛본다면 나는 어떻게 되어버리는 걸까? 그대여, 이제 잠이 오느냐?
네, 자꾸 잠이 와요.
그래, 꿈은 가장 좋은 안식처지. 무릎을 빌려줄 테니 어서 잠이 들거라.
아, 네, 여왕님. 음.
세리아드, 소중한 것을 지키는 것은 그토록 고단한 일이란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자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늘 최선을 다해야 하지. 그래, 미래에 얽매인 채 허우적거리는 나에게도 단 하나의 의미가 되는 자가 있었단다. 하지만 너무나도 어리석었던 나는 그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몰랐었지. 항상 내 곁을 지키는 이가 내 곁을 떠날 수도 있음을. 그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게 되더구나. 그 대가로 난 추악한 마녀로 변해버리고 말았지만 말이야.
음, 여왕님. 음,
세리아드, 이제 슬퍼하지 말아라. 나의 슬픔이 너까지 좀먹게 하는 것은 원치 않는단다. 슬픔은 나의 몫이니 너는 행복을 쫓아가거라.
음, 음.
좋은 꿈을 꾸렴. 네 곁은 내가 지켜줄 것이니.